안녕하세요. 백두산 금융연구소의 백두산입니다. 5월 20일 금요일 오후 3시 45분입니다. 미국은 하락 마감을 했는데 아시아는 오늘 북치고 장구치고 신났죠. 코스피 같은 경우는 갭상승 출발을 해가지고 one-way 상승, 하루 종일 상승을 했고요. 중국, 일본도 쳐다보진 않았지만 아마 비슷했던 흐름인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잠시 후 개장 예정인 유럽 증시 같은 경우도 지금 선물 시장을 보시면 대략적으로 1%대 정도의 0.5에서 1% 정도의 어떤 갭상승 출발을 할 것처럼 일단 그렇게 움직이고 있어요. 어제 미국은 하락했는데 어제 미국 그 제조업 지표가 안 좋았는데 이렇게 오를 수가 있냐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이럴 수도 있습니다. 그죠? 주식시장이라는 게 매일매일의 시세가 꼭 논리적이어야 한다는 법은 없으니까요. 이 바닥은 투기성이 짙은 바닥이니까 그럴 수도 있다라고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요한 거는 추세죠, 추세. 그래서 이 일봉상으로는 이럴 수도 있기 때문에 봉 하나하나를 보면 도저히 설명할 수 없는 그런 일들도 좀 있기 때문에 말씀드렸다시피 추세, 그죠? 저점과 저점 연결하고 고점과 고점 연결한 추세를 따라가면 그래도 좀 속임수에 덜 당할 수 있지 않겠냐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추세는 아직까지 하락 중인데요. 근데 이렇게 상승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대고 오늘 당장 야 이거 봐라, 이거 말도 안 되는 상승이다 이러면서 여기다 대고 오늘 종가에다가 막 하방 포지션을 공격적으로 들어가고, 솔직히 이런 거는 개인적으로는 조금 일단 아닌 것 같긴 합니다. 그런 건요. 일단 기술적 분석의 어떤 기본 명제가 뭐냐면요. 밑바닥에 깔려있는 게 뭐냐면 추세를 바탕으로 움직인다라는 거거든요. 기술적 분석이라는 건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한번 올라가기 시작했으면 계속 오를 거야 라고 이야기하는 게 기술적 분석이에요. 한번 떨어지기 시작했으면 계속 떨어질 거야 라고 이야기하는 게 기술적 분석이라고요. 그죠? 추세대로 간다라는 게 기술적 분석의 바탕에 깔려 있는데, 이런 관점에서 봤을 때 물론 큰 추세는 아직까지 하락을 극복한 거 아니고 하락이 잘 진행되고 있지만, 하락하는 와중에도 단기적으로 지금 오르겠다고 장대 양봉을 보여주고 코스피 같은 경우 쌍바닥을 보여주고 이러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일단 더 단기적으로 올라갈 수 있다, 더 올라갈 수 있다라고 일단 이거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게 중요할 거라고요. 아, 어제 경제지표 안 좋았으니까 오늘 떨어져야 되는데 올랐다. 난 그러니까 오늘도 한 숟가락에 하락 포지션을 더한다. 이거는 좀 위험할 수도 있다. 어쨌든 그죠? 악법도 법이고 이상한 시세도 시세고 이런 식으로 좀 받아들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이 좀 중요할 것 같아요. 눈에 보이는 대로 받아들이자라는 거, 이런 이야기를 좀 먼저 드리고 싶고, 사실 오늘 하락이 좀 약간 말도 안 된다, 설명할 수 없다 이런 식으로 제가 앞에서 지금 표현은 드렸지만, 근데 사실 말이 안 되는 것도 아니에요. 저렇게 오를 수도 있습니다. 굳이 핑계를 또 찾자면요, 사실 제법 그럴듯한 핑계가 있어요. 이게 제 생각엔 제일 그럴듯한 핑계인 것 같아요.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하나는 일단 금리하고 달러가 요즘 조정 중이라는 거. 요거 하나만 갖고도 금융시장의 돈의 논리, 단기적인 돈의 논리에선 오늘 같은 이런 아시아장의 반등이 충분히 올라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죠? 말씀드렸다시피 요즘 유로존의 어떤 긴축 흐름 이런 것들이 좀 보이고 있기 때문에 달러가 약세를 보이고 있다. 그리고 뭐 금리 같은 경우는 지난 4월 달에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요즘 좀 떨어지고 있다. 혹은 뭐 안전자산 선호, 이것까지는 솔직히 좀 너무 많이 나간 것 같은데 아무튼 뭐 이런저런 이유에서 금리도 조정을 보이고 있다. 지금까지 달러와 금리가 상승을 하면서 주식시장을 끌어내렸는데, 특히 신흥국에게 치명적이었는데 이런 점들이 해결이 됐으니까 오늘 아시아가 미국보다 크게 오르는 게 설명이 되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이게 이제 가장 제 생각에는 어떤 좀 논리적이고 말이 되는 설명인 것 같아요. 오늘 상승의 이유. 예. 물론 뭐 미국의 제조업 지표가 안 좋았지만 뭐 그거 한 번 안 좋았다라고 해서 이제 뭐 세상이 이제 뭐 경기 침체로 가고 그런 거는 그렇게 이야기할 수는 없으니까요. 일단 요렇게 어떤 단기 금융시장의 돈의 논리의 측면에서 뭐 그죠? 달러와 금리가 내려오니까 주식시장이 오를 수밖에 없어. 이게 가장 설득력 있다라는 거예요. 또 하나의 설명이 될 수 있는 게, 또 하나의 재료가 될 수 있는 게, 오늘 주식시장 상승에 대한 재료가 될 수 있는 게 이거 아시아장 전반에 관련돼서 요거, 예. 중국이 금리 결정을 했는데 이거 15bp를 인하했다라는 거, 그죠? 요게 어떤 또 호재로서 작용을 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 부분은 제가 좀 설명을 좀 드려야 될 게, 원래 금리를 인하하는 거는요, 왜 인하를 하죠? 경기가 안 좋으니까 유동성을 공급하는 거잖아요. 경기가 안 좋으니까 완화적인 통화정책을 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금리가 이렇게 금리를 낮춘다, 기준금리를 낮춘다, 정책금리를 낮춘다라는 거는 결과적으로 이거 악재입니다. 이거는 명백한 어떤 논리적인 거죠. 이게 이렇게 보는 게 논리적이고 정석적인 view입니다. 근데 일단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이거를 호재로 인식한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해드렸죠. 이걸 호재로 인식한 건 어떤 심리적인 차원에서, 예, 중국 정부의 경기 부양 의지를 확인했다. 왜 그런 좋은 말들 아시잖아요. 기사 보면요. 뉴스 기사들 보면. 그런 게 작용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게 가장 큰 이유고, 1번이. 2번 같은 경우는 그냥 심리적인 데 좀 도움을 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그죠? 만약에 기준금리 인하, 이런 금리 인하가 모든 것에 대안이 될 수 있다면은 한국도 기준금리 인하하면 되잖아요. 그죠? 근데 왜 다른 신흥국들은 왜 다들 상황이 어려울 텐데 정신이 나가갖고 금리 인하를 안 하는 걸까요? 아니죠. 금리 인하를 하면 어떻게 되는지 그 부작용을 알기 때문에 금리 인하를 못 하고 있는 거죠. 근데 중국 같은 경우 지금 금리 인하를 이렇게 하는 게 얘네들은 뭐 나름 어떤 뭐 자신감 이런 게 있는 겁니다. 아, 우리는 미국 다음으로 큰 뭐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뭐 어떤 그 나름 좀 맷집이 있는 그런 경제 규모를 갖고 있다. 뭐 요런 자신감, 혹은 뭐 여기다 더해서 뭐 공산당의 어떤 뭐 정치적인 거, 요런 것들이 이제 복합적으로 개입이 된 거겠죠.
예, 이런 것들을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하여튼 이거 뭐 지금은 오늘은 뭐 그래서 주식시장이 오르고 뭐 위안화가 뭐 강세를 보이고 어쩌고 저쩌고 했는데, 근데 이게 이제 중장기적으로는 이게 크게 대가를 치룰 것이다 라고 뭐 일단 이렇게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그 외에 뭐 한국 증시에만 해당되는 호재도 있었죠. 바이든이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뭘 할 것이다 라는 막연한 기대감들. 뭐 예를 들면 기대감 뭐가 있을까요? 뭐 통화 스왑 할 수 있다라는 기대감, 혹은 뭐 삼성전자의 뭐 어쩌고 저쩌고 이런 것들, 이런 기대감들이 뭐 복합적으로 영향을 미쳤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정도 설명을 드렸고요. 기술적인 이야기들을 이제 조금 좀 해볼까 하는데요. 대략적으로 재료를 살펴봤으니까, 일단은 그 기본적인 큰 아이디어는 방금 다 말씀을 드린 겁니다. 이거 더 오를 수 있다라고 일단 생각하는 게 맞아요. 예, 더 오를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게 맞아. 예를 들면 어제 5월 19일 날 같은 경우는, 어제 같은 경우는 이제 양봉이지만 하락 마감을 했기 때문에 이건 일단 하락세가 더 강했던 거잖아요. 물론 오늘은 상승하긴 했지만 어쨌든 하락을 했으니까 얘는 일단 더 하락할 수 있는 쪽으로 일단 저는 어제 이야기를 해드렸거든요. 물론 오늘은 올랐지만, 예. 똑같은 논리로 얘 같은 경우도 오늘 이제 중요한 저항에 걸려 있긴 합니다. 중요한 저항 때까지 쉬지 않고 올라오고 좀 찜찜한 면이 보입니다만은 일단은 어떤 큰 매수세가 등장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일단 있는 그대로 내일도 더 오를 수 있다라고 일단 그렇게 봐주는 게 그냥 그게 더 합리적일 거예요. 이게 아무리 아무리 쳐다봐도 양봉이고 상승 마감이고 그런데 여기다 대고 바로 내일 지수가 하락할 거야 라고 하면서 그렇게 생각하기는 조금 좀 무리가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일단 더 올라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게 일단은 그게 일단 좀 객관적인 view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일단 그럼에도 어쨌든 저는 일단 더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는 객관적이라고 말씀드렸는데, 물론 여기도 찜찜한 면들이 없진 않죠. 예를 들면 어제와 이제 처지가 바뀐 겁니다. 어제 같은 경우는 뭐예요? 340이란 자리가 제가 지지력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드렸는데, 야, 이거 이런 지지선까지 한 번에 개파라고 이렇게 내려오는 게 좀 찜찜하다라는 식으로 좀 이야기를 드렸죠. 더군다나 이날 삼성전자가 이렇게 하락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67,700원을 지지하더라라는 이야기를 드렸잖아요. 그랬던 것처럼 오늘은 또 이제 그 처지가 바뀌어가지고 350 부근에 어떤 뭐 지지력이, 어떤 저항이 있다. 근데 이 저항까지 보시다시피 또 너무 텀벙텀벙 올라오는 거 아니냐라는 생각을, 그죠? 좀 요런 이야기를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거기다 더해가지고 뭐 오늘 뭐 거래량이 좀 감소했네 이런 것도, 그죠? 이런 점도 좀 어떤, 오늘의 상승에 대한 신뢰도에 좀 의문을 좀 가지게 합니다.
이런 찜찜한 점들이 좀 보이긴 해요. 이 상승을 보시는 분들 입장에서도 일단 이게 맞나라고 약간 좀 의심을 좀 하시긴 하셔야 되긴 하는데, 하여튼 그죠? 중요한 건 뭐 말씀드렸다시피 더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는 게 합리적일 거고요. 이 반등세가 멈추면 뭔가를 하셔야 되겠죠. 예. 일단 하여튼 지금 뭐 어떤 이유를 대서라도 일단 코스피 같은 경우, 코스닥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지금 일단 강합니다. 그러니까 여기다 대고 막 함부로 일단 하방 포지션을 신규로 막 지금 공격적으로 들어가는 건 조금 좀 하루 이틀 정도 좀 더 기다려 보셨다가, 그죠? 예, 그 이후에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이야기를 드립니다. 하여튼 있는 그대로 보셔야죠, 그죠? 물론 뭐 제가 하방 포지션을 이야기하고 있지만은 일단 단기적으로 올라가고 있으니까 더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는 게 일단 이게 맞을 거라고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그렇습니다. 일단 뭐 아래쪽을 보려면 67,000원이 붕괴가 돼야 돼요. 뭐 물론 뭐 오늘 상승하다가 장 막판에 약간 밀리면서 잘하면 뭐 68,500원, 뭐 68,200원 요렇게 해서 이것도 쌍고점 가능성이 있지 않냐 이런 이야기를 할 수도 있지만 아직 그런 이야기 하긴 좀 빠른 상황이죠. 아직까지 이건 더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는 게 삼성전자도 좀 적합할 겁니다. 그래서 뭐 삼성전자도 강하고 삼성전자도 보시면 쌍바닥 이런 걸 만들어내고 있고 이러기 때문에 좀 더 오를 수 있다라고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솔직히 기존 포지션 보유자분들께서는 뭐 이런저런 점들, 예를 들면 뭐 연준의 긴축이라든가 뭐 달러의 추세, 뭐 금리의 추세 이런 거 생각해 보면서 그냥 계속 그냥 사실 원달러 환율만 봐도 그래요. 원달러 환율 같은 거 봐도 계속 그냥 숏포지션 들고 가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중장기적인 거는 일단 뭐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근데 아무튼 이번에 어쨌든 약간 좀 심상치 않아요. 지금까지는 보이지 않았던 모습들이 처음으로 보이고 있긴 한 겁니다. 예를 들면 지금까지 코스피 같은 거 계속 저점을 어쨌든 낮췄어요. 물론 중간에 여기 한 번 이렇게 중간에 한번 쌍바닥 만든 적이 있긴 하네요. 있긴 한데 아무튼 이렇게 쌍바닥을 만든 적이 잘 있진 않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번 같은 경우는 이 부근 340 부근에서 340 부근이 또 더군다나 중요한 지지선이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 부근에서 한 번쯤 좀 많이 올라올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일단 이거는 코스피만 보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일단 한국 시장 봤을 때 그렇다. 좀 위쪽으로 좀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그러니까 보수적인 대응을 하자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고, 물론 이제 지금 제가 이렇게 이야기해드린 거는 뭐 오늘 밤에 당장 미국이 우르르 쾅쾅 하면 그냥 게임 끝나는 거예요. 뭐 물론 그런 점이 있긴 한데요. 그런 점이 있긴 한데 우리는 언제나 보이는 거 그대로 한국장만 보고 이야기를 해드리자면 그렇다라는 거. 해외 요인 제거하고 해외 요인 제외하고 한국장 보면은 그렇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여튼 오늘 그죠? 이 뭐 그런 관점으로도 볼 수 있을 거예요. 이게 하락 추세 진행 중인데 오늘 어쨌든 좀 비교적 좀 차익 실현 매물을 낼 만큼 그만큼 좀 요란한 상승을 하긴 한 겁니다. 그죠? 예, 선물이 7포인트 넘게 올랐고 풋옵션들이 반토막씩 나고 있고, 뭐 콜옵션들이 100%씩 시세가 나고 있고 이러니까, 분명히 좀 어떤 차익 실현 매물 이런 게 욕구가 좀 솔솔솔 올라오시는 분들이 좀 계실 거다. 그런 것들이 수급에 일단 나타나고 있긴 합니다. 보시면 개인들이 호로록 주식을 팔고 뭐 이런 나가는 모습들이 뭐 보이고 있는데, 그렇죠? 이런 것들 전형적으로 이런 거 보면 잘 보이잖아요. 개인들의 심리가 잘 보이잖아요. 투자자들의 심리가 달면 삼키고 쓰면 뱉는다고, 그죠? 딱 그거죠. 지금까지 주식 물려있던 거 오늘 급반등 올라오니까 호로록 털고 나가버리는 모습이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어쨌든 이런 모습 같은 경우는 별로 반등에 어떤 추세적인 반등에 큰 도움은 되지 않을 거다. 뭐 맨날 드리는 이야기 이 정도 일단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그 풋옵션 수급에서 조금 또 수상한 큰 숫자들이 나오긴 했는데 이거는 뭐 무시합시다. 이거 제가 봤을 때는요, 이거는 뭐냐면은 여기 그 지난번에 투기적으로 들어왔던 요 물량 5월 16일 날 그 개인 계좌로 해가지고 풋옵션 248억 들어왔던 요 물량이 오늘 손절하고 나가는 그런 물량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무시하자, 그죠? 예. 이 정도 이야기를 드려봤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뭐 달러와 금리가 조정이 계속되고 있으니 증시가 반등할 만도 하다. 일단 요런 점들을 좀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죠? 뭐 삼성전자 이런 거 쌍바닥 찍고 올라오고 있으니까 좀 많이도 올라올 수 있다. 미국이 가만히만 있으면요, 그죠? 요즘 미국 분위기가 좋지가 않으니까 한번 잘 생각을 해보자고요. 한국은 강한데 미국 증시가 물 말아 먹으면 또 물 말아 먹겠죠. 그런 점들 생각해 보셔야 되겠습니다. 오늘 뭐 다른 것도 잠깐 좀 살펴만 보고 넘어갈까요? 뭐 예를 들면 중국이나 일본이나, 중국 같은 경우 이 보시면은 이 장대 음봉이 나오고 있죠. 이거 위안화인데요. 장대 음봉이 나오고 있죠. 이 사실 이제 논리적으로 따지면 이게 말이 안 되는 겁니다. 그죠? 왜냐, 기준금리 인하했잖아요. 미국은 계속 긴축하고 있는데 기준금리 인하했으면 약세가 되는 게 맞죠. 근데 솔직히 뭐 지난번에 이런 시세에 대한 지난번에 너무 위안화 약세가 급하게 진행된 거에 대한 어떤 조정, 뭐 그죠? 선반영에 대한 뭐 조정 이런 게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해석해도 뭐 틀리진 않습니다. 아무튼 근데 이렇게 계속 그 미국이 50bp씩 금리를 올리겠다고 하는데 중국 얘네들은 15bp씩 막 금리를 급하게 인하한다고 하면 이거 그죠? 이렇게 급하게 올랐던 게 정당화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런 점들 생각해 봐야 되겠다. 지금은 뭐 괜찮을 수 있지만 나중에 문제 생길 수 있다라는 거, 그죠? 중국권 오늘 뭐 상해종합 같은 경우 올라야 될 자리에서 올랐고요, 그죠? 전날까지 매물 소화 해놨으니까 오늘 가야 될 날에 잘 갔습니다. 그래서 더 오를 수 있다라고 보는 게 맞을 수 있어요. 일단 반등이 멈춰야 우리가 뭐 숏포지션 이야기를 하고 그러는 거지. 일단 장대 양봉 튀어나오고 있는데 여기다 대고 용감하게 뭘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죠?
이 일본 증시 같은 경우도 지금 그렇습니다. 지금 보시면 대략적으로 딱 추세가 보이죠. 이런 식으로 하락을 보이고 있는데 요즘에 약간 얘네도 좀 어떤 변화가 좀 나타나긴 했어요. 지금 보시면 이 어떤 하락 추세에 절반 정도 되는 자리가 있을 겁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 박스권이라는 게 뭐예요? 아래 찍고 위에 찍고 아래 찍고 위에 찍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번에 이 중간까지 안 찍고 지금 중간까지만 찍고 올라오고 있어요. 반등이. 이렇다는 얘기는 혹시나 이 위쪽으로 올라올 수도 있다라는 거 생각을 좀 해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지금 좀 강합니다. 전반적으로 증시들이 좀 강해요. 올해 지금 이제 5월 20일인데 사실상 6개월 내내 하락 추세였거든요. 거의 그죠? 거의 6개월 돼가는데 6개월째 하락 추세예요. 6개월째 반등다운 반등이 한 번 있었죠. 한 번. 여기 이때 한 번 있었습니다. 미국 증시가 그때 언제냐? 여기 반등다운 반등이 지난 6개월 동안 요 한 번 있었단 말이죠. 이번쯤에 뭐 반등을 한 번 하는 것도 사실 이상하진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뭐 물론 미국 증시 같은 경우는 더 아래쪽으로 가겠다고 어젯밤에도 그러고 있긴 한데 아무튼 뭐 그건 지켜봐야 될 문제고, 그 반등이 아무튼 올라올 수 있다라는 생각 하시면서 조금 좀 보수적인 접근 해봐야 되겠다라는 거예요. 지금 말씀드렸다시피 저렇게 반등 올라올 수 있는 여건들이 돼요. 여건들이 돼. 이 금리 조정하고 있고 금리가 오르다 말고 있고 달러도 오르다 말고 있기 때문에 뭐 물론 그래요. 앞으로 긴축을 하고 어쩌고저쩌고 하면 달러가 오를 거고 금리가 오를 건데 그건 이제 그때 오르면 주식시장이 떨어지는 거고 지금 같은 경우는 조정 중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는 증시가 저런 반등을 할 만한 어떤 그런 여건이 좀 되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조금 하방 포지션은 보수적인 접근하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 이야기를 드리고 있네요. 그 와중에 비트코인 이런 건 아무튼 3만 싸움 열심히 하고 있는데 확실히 힘이 좀 빠지긴 했죠. 예. 아무튼 분위기는 많이 좀 돌아서긴 했습니다. 예. 예전에는 정말 뜨거웠었는데 분위기가 어느덧 싸늘하게 식어가지고 금융시장에 겨울이 온 건 분명하고, 예. 아무튼 뭐 이런 분위기가 쉽게 전환되기는 어려울 것이다 라는 생각하셔야 되겠죠. 말씀드렸다시피 뭐 긴축이란 재료를 갖고 지금 시장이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예. 뭐 긴축을 또, 그죠? 또 그리고 소시에테 제네랄인가 그런 보고서들 한번 생각해 보시면, 예. 추세 전환이 얼마나 어려울 수 있을까 그런 거 생각해 보셔야 되겠다라는 거. 뭐 기술적인 측면에서도 이게 어떤 하방 아래쪽으로 투매가 나와야지 뭐 어떤 추세 전환 요런 게 또 될 수가 있는데 지금은 투매가 아니고 뭐 너무나 차분차분한 그런 모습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요즘 같은 경우는 시장이 반등해야 될 때 정확하게 반등하고 있거든요. 올라야 될 때 오르고 떨어져야 될 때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애매한 이런 칼 같은 그런 논리로 움직이면은 이게 결과적으로 추세가 계속 지속되겠다는 거거든요. 뭔가 이게 추세가 바뀌려면 하락해야 될 때 폭락이 나오고, 아니 그러니까 참 반등해야 될 때 폭락이 나와버리고 뭐 이런 경우가, 이런 좀 비이성적인 그런 좀 변칙적인 게 나와야 이게 추세 전환도 가능하거든요. 그래야 투매가 나오고 그럴 수 있는데, 일단 아무튼 그런 모습들은 뭐 잘 보이지 않는다라는 거 전반적으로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고, 그죠? 지금 하여튼 그래서 뭐 오늘 이제 저항 뭐 어디 테스트 해야 되겠습니까? 어제 일단 하락했으니까 오늘 아마 뭐 지금 분위기 좋으니까, 지금 미국 증시 분위기 좋으니까 오늘 보니까 뭐 저항을 아마 테스트할 예정이겠네요. 그죠? 저항 어디 테스트할까요? 뭐 여기 있는 뭐 요런 자리, 네, 뭐 3920, 뭐 3925 요런 자리 S&P 기준으로 여기 오늘 밤에 저항 테스트할 것 같고, 나스닥 같은 경우도 어제 말씀드렸던 뭐 그런 자리들, 뭐 예를 들면 뭐 11,950 뭐 그런 자리들에 대한 저항을 아마 오늘 밤에 다시 테스트할 것 같은데, 어제 이미 중요한 자리에서 지지력을 안 보여놨기 때문에, 예, 어제 이미 뭐, 예, 그죠? 어제 이미 좀 분위기가 안 좋았었기 때문에, 예, 미국 증시가 뭐 오늘 뭐 탄력적으로 뭐 어떻게 하긴 좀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일단 하고 있습니다. 미국 증시 같은 경우는 어제 장대 양봉을 뽑아줬어야 되는데 지표가 안 좋아서 얻어맞았죠. 그런 점들 좀 생각해 봐야 돼요. 그래서 지켜야 될 자리를 못 지키고 지금 쌍바닥을 만들 수도 있는 자리이긴 한데, 쌍바닥을 만들겠다고 하는 것 치고는 좀 너무 많이 내려왔어요. 진짜 의지가 있으면 이보다 훨씬 높은 자리에서 저점을 만들었어야 되는데, 아무튼 그죠? 지금 저점 지금 거의 비스무리하게 내려왔잖아요. 거의. 그러니까 저점이 많이 높아져야 되는데, 저점이 여기 있고 다음 저점이 여기 있고 이렇게 해서 많이 높아지는 모습이 보여야 되는데 그런 모습들이 보이지 않으니까 하여튼 일단 분위기는 안 좋고, 근데 오늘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당장 지금 폭락을 하거나 변동성이 살아나는 그런 시기는 아니니까, 그러니까 어쨌든 미국 시장도 답답한 흐름 안에서 뭐 뭔가 어떤 뭐 기존의 흐름을 이어가겠죠. 예. 요까지 하겠습니다. 하여튼 한 주간 수고들 많으셨고요. 주봉 한 번씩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죠? 뭐 근데 주봉으로 보나 일봉으로 보나 똑같습니다. 추세는 잘 진행되고 있고, 단지 이번 주 같은 경우는 뭔가 반등을 시도하려고 하나? 예, 그죠? 달러와 금리가 쉬어가는 사이에 증시가 반등을 시도하려고 하는 것인가? 이게 이제 포인트입니다. 이게 이제 다음 주에 포인트가 될 거죠. 하여튼 요까지 이야기할게요. 한 주간 수고들 많으셨고 월요일 날 아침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